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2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첫 번째 접두사 fact, 만들다, 행하다. Manufacture, 제조하다, 생산하다. manu는 손, 직접이란 뜻이고요. Facture, 만들다. Facility, 편의시설, 설비. Facile, 용이한, ity는 명사, 사용하기 용이한 것은 편의시설. Factor, 요소, 요인. Fact, 사실. OR은 명사, 접미어입니다. Factual, 사실적인. Fact, 사실. UAL은 형용사. Effect, 효과, 영향, 결과. EF는 EX, 밖, fact, 만들다. 외부로 드러나는 효과를 만들어내다. Affect, 영향을 미치다. AF는 앞으로 외우겠습니다. Factor, 요인. 내 앞길에 영향을 미칠 만한 요인은 피해야 해. Defect, 결점, 결함. DE는 반대, fact는 do, 만들다. 정도에서 벗어나 잘못을 행하는 것은 그의 결점이야. Fiction, 소설, 꾸며낸 이야기. Fic, 만들다. tion, 명사. Proficient, 숙달된. Pro, 앞으로. Fic, 만들다. Ent는 형용사입니다. 가장 앞서가며 잘 만드는 사람이 가장 숙달된 사람이다. Sufficient, 충분한. Suf, sub, sub, 아래고요. Fic, 만들다. Ient 형용사. 물건을 충분하게 만들면 꼭대기에서 맨 아래층까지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다. Efficient, 능률적인, 효율적인. 여기서도 EF가 EX, 밖으로입니다. Fic, 두고요. INT는 형용사. 일을 효율적으로 잘하면 소문이 밖에까지 난다. Profit, 이익, 뭐뭐에 도움이 되다. Pro는 앞으로, fit, 딱 맞다, fit이 좋다. 앞으로 살을 빼서 fit이 좋아지면 이미지가 좋아져서 여러 면에 도움이 될 거야. Satisfy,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Satis, 사치, 로요고요. fy는 만들다. 사치는 항상 사람을 만족하게 만들지. Affair, 일, 활동, 불륜. Affair, 아빠. 모르는 아이가 나에게 아빠라고 부르자 회사에서 내가 불륜을 저지른다는 소문이 돌았다. False, 속이다, 잘못된. False입니다. 거짓에 가짜에 틀린, 속이다. 진실 혹은 거짓은 영어로 true or false. Fail, 실패하다. 어렵지 않은 단어입니다. Failure, 실패다. Fault, 잘못, 결점. It is not your fault. 굿윌 헌팅의 명대사입니다. 네 잘못이 아니야. Fare, 가다라는 접두사입니다. Fare, 요금. 가는데 드는 돈은 요금. Farewell, 작별 인사, 이별해. Fare, 가다, well, 잘, 잘, 갈 때 잘 가라고 하는 말은 작별 인사. Welfare, 복지, 행동, 행복. Well, 잘, fare, 가다. 복지제도가 잘 발전하면 행복한 사회가 되지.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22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접두사 첫 번째 fend, 때리다, 치다, 팬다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defend, 방어하다, 변론하다. De, down, fend, 치다. 성 아래에서 방어하는 군대는 성으로 올라오는 적을 성 아래로 쳐서 떨어뜨려야 한다. Offend, 위반하다, 죄를 범하다, 화나게 하다. Off, 오빠로 외우겠습니다. Fend, 치다. 오빠 새끼는 내 머리를 툭툭 치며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두 번째 접두사 for, 나르다, 가져가다, 산출하다. Prefer, 무엇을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Pre, 미리, for, 가져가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상품은 미리 가져가 버려서 품절이 되어버린다. Refer, 언급하다, 지칭하다, 참조하다. Re, 다시, for, 나르다. 그녀는 다시 그 뉴스를 언급하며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퍼날랐다. Confer, 의논하다, 합의하다. Con, 함께, for, 나르다. 그들은 이 화물을 함께 나르기로 합의했다. Infer, 추론하다, 추정하다. In, 뭐뭐 안에, for, 옮기다. 그는 모든 증거와 상황을 머릿속에 옮겨서 그날의 진실을 추론했다. Indifferent, 무관심한. In, not, differ, 다르다. Ent는 형용사입니다. 그는 그녀가 어떤 행동을 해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반응했다. 그녀에게 무관심했기 때문이다. Fertile, 기름진, 비옥한, 생식 능력이 있는. Fer, 낳다, tile은 able입니다. 세 번째 접두사 fide, 믿다. Confident, 확신하고 있는, 자신만만한. Con, 함께, fide, 믿다. Ent, 형용사. 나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서 항상 자신만만하다. Faith, 신뢰, 믿음. Face, face, 얼굴로 외워보겠습니다. 얼굴을 보고 거래를 해야 신뢰가 간다. Defy, 반항하다, 도전하다, 무시하다. De, 반대, fy, fide, 믿음. 정권을 신뢰하지 못하면 권위에 반항하고 정부를 무시하게 된다. 네 번째 접두사 fin, 끝내다. Final, 최종적인, 마지막에, fin, 마치다. Al 형용사. Finance, 재정, 재무, 자본을 제공하다. Fin, 끝내다. ance 명사. 모든 일의 끝은 돈 문제가 끝났을 때이다. Confine, 한정하다, 가두다. Con, 함께, fin, 끝내다. 전염병 전염을 끝내기 위해 환자들을 함께 가두어 격리했다. Refine, 정제하다, 개선하다. Re, 다시, fine, 마치다. 물을 깨끗하게 정제하기 위해 정수 과정을 몇 번이고 다시 반복해서 마쳤다. Define, 정의하다. De, 아래, fin, 마치다. 수학에서는 정의가 내려지면 모든 논쟁이 끝난다.
Infinite, 무한한. In, not, fin, 끝. 다섯 번째 접두사 flect, 굽다. Reflect, 반사하다, 반영하다. Re, 다시, flect, 굽다. 빛은 거울에 비치면 가던 길을 그대로 꺾어서 다시 돌아온다. Flexible, 유연한, 융통성 있는. Flex, 굽다. Able, 뭐뭐 할 수 있는. 원래 계획을 수정할 수 있는 사람은 융통성 있는 사람이다. 여섯 번째 접두사 flict, 치다. Conflict, 대립, 충돌, 갈등, 대립하다. Con, 함께, flict, 치다. Inflict, 고통을 가하다, 벌을 주다. In, 안, flict, 치다. 사람은 겉보다 안이 두들겨 맞았을 더 큰 고통을 겪는다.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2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어 flew, 흐르다. Fluid, 액체, 변하기 쉬운. Flew에 id를 붙여서 흐르는 것은 액체. Fluent, 유창한. Flew, 흐르다, ent 형용사. BY의 랩은 물이 흐르듯 유창하다. Influence, 영향, 영향력, 영향을 미치다. In, 안, flew, 흐르다. 그의 영향력은 우리 조직 안으로 흘러들어와서 조직 문화를 바꾸었다. Influenza, 유행성 감기, 독감. In, 안으로, flew, 흘러, za는 자식으로 외우겠습니다. 몸 안으로 흘러들어온 자식은 독감 바이러스였다. Form, 형태, 구성. Form, 형태, 모양, 형성하다. Inform, 알리다, 공지하다. In, 뭐뭐 안에, form, 형성하다. 정보를 알려주면 머리 안에 새로운 관점이 형성된다. Reform, 개선하다, 개혁하다. Re, 다시, form, 형성하다. 시스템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다시 만들어서 개혁해야 한다. Formula, 방식, 공식. Form, 형태, ular, 뭐뭇을 넣어로 외우겠습니다. 문제의 형태를 잘 모르겠으면 공식을 넣어봐. Fort, 강한. Fort, 요새, 성체, 보루. Port는 항구, fort는 요새. Effort, 노력. EF는 EX로, fort는 강한. 밖에서 강하게 힘을 낸 것은 노력. Comfort, 편안함, 위로하다. Come, 함께, fort, 강한. 강한 친구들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편안하다. Force, 힘, 폭력, 억지로 뭐뭐하게 하다. Air Force는 공군. Reinforce, 강화하다, 보강하다. Re, 다시, in, 안으로, force, 힘. 노후된 건물을 보강하기 위해 건물 안에 힘을 받아주는 기둥을 다시 설치했다. Frag, 부수다. Fragment, 파편, 조각. Frag에 부수다. Ment는 명사입니다. 부서진 부분은 파편. Fragile, 부서지기 쉬운, 허약한. Frag, 부수다의 il, 뭐뭐하기 쉬운.
Fraction, 단편, 일부, 분수. Frac, 부수다, tion은 명사입니다. Fund, 바닥, 기초를 두다. Fund, 자금, 자금을 제공하다. IMF, 국제통화기금의 F는 fund, 자금입니다. Fundamental, 근본적인, 중요한. Fund, 바닥. ment는 명사, al은 형용사. 사람은 바닥에 떨어졌을 때 근본이 드러난다. Profound, 심오한, 깊은. Pro, 앞으로, found, 바닥. 자기 마음 안에 깊은 바닥으로 시선을 향하는 사람은 심오한 사람이다. Found, 설립하다, 기초를 두다. Found 자체가 바닥, 기초죠. Fuss, 붓다, 녹이다. Confuse, 혼동시키다, 뒤섞다. Con, 함께, fuse, 붓다. 여러 음식을 함께 뒤섞어 부으면 맛이 섞여서 혼동이 온다. Refuse, 거절하다, 사절하다. Re, 다시, fuse, 붓다. 바에서 혼자 마시고 있는 여자에게 같이 한잔 할까요? 했더니 그녀는 자기 잔에 다시 술을 붓는 것으로 거절했다. Futile, 쓸모없는, 무익한. Fut, 붓다, ill, 하기 쉬운. 쓸모없는 것들은 쉽게 부어서 버려야 된다. Refund, 환불, 반환, 환불하다. Re, back, fund. 여기서 fund가 붓다라는 어원이라는데 그냥 돈으로 외우셔도 외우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돈을 돌려주는 것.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Day 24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두사 guard, 보호하다, 지켜보다. Regard, 뭐뭇으로 여기다, 주시하다. Re, 다시, guard, 지켜보다. 오늘부터는 그녀를 스파이로 여기고 다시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지. Guard, 지키다, 보호하다, 보디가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Guarantee, 보장하다, 뭐뭇을 확실하게 하다. Guarantee, 지키다, e는 사람. 배우에 받는 돈을 개런티라고 하는 이유는 배우가 관객 수를 보장하기 때문이다. Gener, 출생, 생성하다. Generate, 생산하다, 발생시키다. Gener, 생산하다, ate, 동사. Generous, 관대한, 풍부한. Gener, 출생, 귀족, OUS, 형용사. 부족함 없이 풍부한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란 이들은 특유의 관대함이 있어야 한다. General, 일반적인, 대체적인, 장군, 장성. 태어난 모든 이들과 관련된 것은 일반적인 일이다. Genetic, 유전자의, gene, 유전자, tic, 형용사. 유전자의 힘은 찐해. Genius, 천재. 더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은 게임의 천재들을 뽑는 프로그램입니다. Gentle, 온화한, 친절한. 젠틀맨은 친절한 사람. Genuine, 진짜의 진실된. Genuine, 쟤는으로 외우겠습니다. 쟤는 거짓말 안 해. 쟤는 진짜야. Ingenious, 독창적인. In, not, gene, 일반적인, OUS, 형용사. 그는 일반적이지 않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낸다. Oxygen, 산소, oxy, acid, 산성, gen, 생산, 산을 생산한 건 산소. Hydrogen, 수소, hydro, 물, gen, 만들다. 물을 만들기 위해선 산소와 수소가 필요합니다.
Pregnant, 임신한, pre, 미리, gn, 출생, ant, 형용사, 출생 전은 임신, gest, 나르다, 가져오다, digest, 소화하다, 이해하다, di, 이, 나누다, gest, 나르다. 음식물은 소화되면서 각 영양소로 나눠서 신체 곳곳으로 옮겨진다. Register, 등록하다, 기록, 등록, re, 다시, gist, 가져오다. 기록을 보고 예전 일을 다시 가져왔다. Grad, 걸어가다, 걸음, 단계. Gradual, 점진적인, grad, 단계, UAL 형용사를 붙였습니다. 단계를 거치면서 변화하는 것은 점진적 변화라고 한다. Graduate, 졸업하다. Grad, 단계, ate, 동사. 단계를 밟고 넘어선 사람을 졸업시킨다. Aggressive, 공격적인, 진취적인, aggressive로 외우겠습니다. Congress, 의회, 국회. Con, 함께, grass, grass. 함께 모여서 agress 하고 합의하고 법을 만드는 곳은 의회. Degree, 학위, 정도, 단계. D, 아래, gree, 단계. 학위는 자기보다 아래 단계에 있는 사람에게 수여할 수 있다. Ingredient, 재료, 요소. In, 안에, gree, 단계, ent 명사. 안에 있는 단계들을 재료, 요소라고 부릅니다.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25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접두사 graph, 쓰다, 그리다. Graphic, 사실적인 그림에 graph, 그리다에 ic 형용사를 붙였습니다. Paragraph, 단락, 짧은 기사. Para, 봐라, graph, 그래프. 이 기사 좀 봐라. 이 단락서 그래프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Photograph, 사진, 사진을 찍다. Photo는 빛, graph는 그리다입니다. 빛으로 그린 그림이 사진입니다. Grammar, 문법, gram, 쓰다, ar 형용사, 쓰는 방식, 쓰는 법칙이 문법입니다. Grat, 기쁘게 하는, 감사하는. Gratitude, 감사. Great attitude, 항상 감사하는 태도는 정말 대단한 태도이다. Congratulate, 축하하다. Con, 함께, grat, 기쁘다, uate는 동사입니다. 함께 기뻐하는 것이 축하이죠. Agree, 동의하다. 어, 그려, 로 외우겠습니다. Grave, 무거운이란 뜻의 접두사입니다. Grave, 무덤, 중대한, 진지한. Grave, 무거운. 입이 항상 가벼운 그였지만 무덤에서만큼은 입이 무거운 사람이 되었다. Aggravate, 악화시키다, 화나게 하다. 억울해 베었드로 외우겠습니다. 그는 길가에 있다가 강도에게 억울하게 베었다. 그 부상으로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Grieve, 슬퍼하다, 슬프게 하다. Grieve, griever로 외우겠습니다. 그녀는 돌아가신 아버지가 너무 그리워 슬프게 울었다. Have, 갖다, 살다. Habit, 습관, 버릇. Habit, have, it으로 외우겠습니다. 살면서 가지고 있는 것은 습관. Inhabit, 살다, 거주하다. In, 뭐뭐 안에, habit, 살다. Habitat, 거주자. Habi, 살다의 tat, 탓으로 외우겠습니다. 어떤 거주지에 사는지로 남을 탓하지 말자. Exhibit, 전시하다. Ex, 밖으로, hib, 가지다, it, 어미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밖으로 꺼내는 일이 결국에는 전시이다. Prohibit, 금지하다. 앞으로, hibit, 희비, 희비가 교차되다 할 때 희비입니다. 앞으로 수입이 금지되는 항목이 늘어난다고 한다. 이에 희비가 교차되는 회사들이 있다고 한다. Heir, 상속인, heredity, 유전의, 상속인의 ity를 붙였습니다. Inherit, 상속하다, 유전되다. In, 뭐뭐 안에, herit, 헤라로 외우겠습니다. 대머리 아빠는 아들을 자신의 가발방으로 이끌고는 이렇게 말했다. 대머리 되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이 가발 다 너 해라. Heritage, 유산. 헤라 플러스 age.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완벽한 방법 환보카 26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접두사 host, 손님, 낯선 사람. Host, 주인, 진행자, 주최자. 쇼핑 호스트 생각하시면 되겠죠. Hostile, 적대적인. Host, 이방인, ile, 뭐뭐 하기 쉬운. 보통 이방인이 들어오면 적대적으로 대하기 쉽다. Hospitable, hospital, 병원, able, 뭐뭐 할 수 있는, 환대하는, 친절한. Hum, 땅. Human, 인간, 인간의. Hum, 땅. An, 접미어. 인간은 땅에 살아가는 존재이다. Humble, 겸손한, 비천한. Hum, 땅. ble, 가능한. 땅에 낮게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다. Humility, 겸손. Humil, humble, ity 명사가 붙었습니다. Insula, 섬. Peninsula, 반도. Pen, 반으로 외우겠습니다. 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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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Insular, 섬. 반만 섬인 반도. Isolate, 고립시키다, 격리시키다. Isol, insul이고요. 섬, ate, 동사. 섬처럼 만드는 것은 고립. It, 가다. Exit, 출구. Exit, 밖으로. It, 가다. 밖으로 가다, 출구. Initial, 처음에 initial, initial. 처음에 글자를 따서 만드는 것이 initial.
Initiate, 시작하다, 전수하다. In, 안으로, it, go, ate는 통사. 스승은 그를 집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이내 곧 기술을 전수하기 시작했다. Transit, 통과, 운송. Trans, 바꾸다, it, 가다. 물건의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가는 것은 운송. Perish, 죽다, 소멸하다. Per, perfect의 per입니다. 완전히. Ish, ish, go. 완전히 가버리는 것은 죽음. Ject, 던지다. Inject, 안으로 던지는 것, 주입하다, 주사하다. Object, 물체, 사물 반대하다. Object, 업제. 사투리로 외우겠습니다. 나 반대할라요. 나한테 이러는 법은 없제. Subject, 주제, 대상, 과목, 지배하다. Subject, 섭섭하제. 요런 주제로 과목 시험 보면 섭섭하제. Project, project 계획하다. 앞으로 던지다. Reject, 거절하다, 불합격품. Re, 다시 back, ject, 던지다. 그녀는 선물을 거절하며 그에게 도로 던져버렸다.